디톡스를 하죠. 이게 병리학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죠?
음.
필요한 거 넣어주고 불필요한 거 빼주고.
네. 네.
그죠?
네.
이 방법을 떠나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네.
그 파동이든 뭐든 넣어주고 빼주는 거예요. 그죠?
네.
음. 자, 이 nutri, nutri detox를 하는 게 결국은 현대의학의 태생적 한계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음.
Nutrition도 안 되고 디톡스도 안 되죠.
음.
오히려 toxic을 더 가중시키지.
맞아요.
음.
오히려 영양소를
음.
빼지.
고갈시키지.
네, 빼지.
그걸 흔히 이제 드럭 먹어라고 그러죠.
드럭 먹어. 예.
음. 그게 이제 태생적 한계야. 일 번. 이 번의 태생적 한계. 엘디 오십.
네.
즉 실험 동물군.
엘디 오십.
음.
실험 동물의 오십 퍼센트를 죽일 수 있는 양, Quantity.
음.
이거가 에프디에이에 보고가 돼.
음.
그래서 저 수치가 보고가 된 거를 판단을 해서 등록하고 시판 허가를 내리는 거야.
음.
즉 엘디 오십 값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약으로?
약이 아니야.
약이 안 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실험 동물을 죽일 수 있다라는 거는 독성이 크다라는 뜻이 되겠죠.
네.
미량인데도 죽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몸이 안 좋은 사람한테 그걸 써서 몸을 낫게 하겠대. 그걸 이제 한자로 연목구어라고 그러죠.
음.
나무에 올라가서 물고기 찾는다. 그러니까 할 수 없어. 이, 이걸 갖는 거로 어떻게 목숨을 구하고 증상을 개선시킬 수 있냐 이거야. 그러면은 이제 중국 사람들한테 연목구어를 알겠죠. 그분들.
음.
저는 이게 게- 제일 와닿았어요. 그 책을 보고서.
음.
그래서 태생적인 한계 두 가지.
네.
일 번 모든 것은 유의, 그러니까 있어야 되는데 없거나 없어야 되는데 있거나의 문제인 거예요.
음. 음.
그것을 해결해 주는 거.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태생적 한계 일 번을 현대의학의 약물요법이 갖는 것이고, 또 태생적 한계 이 번 엘디 오십 실험동물의 오십 퍼센트를 죽일 수 있는 양을 에프디에이의 승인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승인.
음.
음, 그래서 그게 연목구어라고 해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모순이라는 거죠. 그래서 영양요법을 해야 되는데 이제 실제적인 부분으로 그럼 영양요법을 해서 좋아졌어.
음.
근데 어차피 안 하면 삼 개월 후에 사 개월 후에 하기 전하고 똑같아지는 거 아니니 라고 하죠.
음.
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관리죠.
네.
하다못해 기관차 옛날 오래된 역에 가면 지금 그런 거 없지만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음. 음.
네.
이게 이제 그 선로 관리하는 그 선로반 앞에 명찰처럼 붙여지는 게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야.
음.
하다못해 그 기계도 늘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데, 예를 들자면 우리는 혈관을 한 번도 청소를 하리라는 생각을 해보지도 않았고 하라고 하는 사람도 병원에서 만나지도 못해. 그죠? 세수는 매일 하면서.
기차도 맨날 차량을 이걸 항상 조율하는데도 우리 몸은 그냥 되어진다라는 공짜 심리가 너무 많은 것이 우리 신체거든요.
음,
자, 공짜 심리를 인정하자 이거죠. 왜? 아, 그 돈 맨날 쓰면서 어, 그것도 안 돼? 이렇게 되잖아요. 하지만 nutrition에서 디톡스를 먼저 해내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이 디폴트 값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이걸 하는 이유? 우리 인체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걸 건강도 백이라고 놓고 보면 nutrition과 디톡스를 안 하면 항상 이만큼의 디폴트 값으로 toxic이 쌓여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음,
이걸 한 번은 걷어내야 돼. 그래서 디폴트 값을 백으로 만들어 놔야 돼. 그쵸? 음.
음,
이 과정 때문에 우리가 nutrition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이거 없이 어차피 똑같아지 안 똑같죠? 어, 삼 개월 전에는 이게 있었던 거고 삼 개월 이 영양요법을 하게 되면 이게 어쨌든 줄거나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 디톡스, 디폴트 값이 오십에서 백으로 증가가 되는데 그게 어떻게 똑같아요?
음, 음.
음. 그 독소가 그냥 있다고 해서 빠져나가냐? 아, 절대 안 빠져나가지.
절대로. 음.
여기서 중요한 거, 음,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도 같고, 음, 세 가지 구획, 이 compartment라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셀, 그 다음에 혈관, 그 다음에 여기에 이씨엠이라고 하는, 이게 제일 현대의학에서 가장 무지한 지역이에요. 여기에는 혈장에 삼 리터가 있고 여기는 십이 리터가 있어요. 여기는 이십오 리터가 있고. 세포 중요한 거 알고 혈관 중요하고 혈액 중요한 건 다 얘기해. 검사도 이 검사는 해. 근데 이 검사는 안 해.
세포에
세포 외액을. 이게 제일 중요한데. 왜? 이게 받치고 있어야 nutrition이 돼요. 그죠?
교류. 예.
그 다음에 이게 있어야 이렇게 가지.
톡스. 네네.
제일 중요한 일 번의 nutrition과 그 다음에 디톡스가 이씨엠이라는 강, 이 강을 건너야 일 번과 이 번의 작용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음,
그죠? 근데 현대학에서는 이걸 얘기를 안 해. 이것만 얘기해. 그러니까 얘가 정상이다라고 하는데 얘가 받쳐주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게 정, 이게 우리가 반건강이라는 거. 나는 무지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당신은 너무 건강해요 라고 하는 게 여기는 오케이인데 여기는 not okay 여서 그런 거예요.
음.
음.